안녕하세요, 연못구름입니다. 현대차가 작정을 하고 아이오닉 6의 디자인을 완전히 다른 얼굴로 성형하게 될 것 같습니다. 당초에는 얼굴이 조금 바뀐다고 알려졌는데 위장막 커버가 제거된 새로운 아이오닉 6의 얼굴은 전혀 다른 얼굴이죠. 돌이켜보면 매끈한 프로페시 콘셉트로 출시 전에 조선의 포르쉐라는 별명을 얻었던 차량이 아이오닉 6였죠. 하지만 콘셉트와 전혀 다른 테스트 차량의 모습에서 날씬한 포르쉐보다는 조금 통통한 모습의 폭스바겐 비틀을 연상시켰습니다. 이런 디자인을 기대하셨던 분들이라면 확실히 좀 아쉬운 모습으로 출시가 되었죠. 그동안 아이오닉 6를 여러 번 시승하면서 성능에 대한 아쉬움은 거의 없었는데요. 볼 때마다 프로페시 컨셉트처럼 나왔다면 얼마나 좋았을까 이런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하지만 이런 불만은 어쩌면 확실하게 개선이 될 것 같은데요. 커버가 제거되면서 자세히 보시면요, 완전히 새로운 얼굴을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럼 바로 비교해 보시죠. 동일 각도에서 기존 차량과 비교해 보면 얼굴 쪽 parting line이 싹 달라졌는데요. 연식 변경, 페이스리프트도 디자인이 조금씩 달라지죠. 그래도 기존의 디자인을 유지하는 경우가 많았는데 이번에는 그런 수준이 아닙니다. 자세히 보시죠. 보닛의 parting line을 보면 기존 헤드램프가 있었던 자리는 헤드램프 영역 자체가 사라졌습니다. 이건 그냥 헤드램프를 드러냈다는 것이잖아요. 이렇게 되면서 보닛 쪽 디자인도 달라졌고요. 당연하겠지만 범퍼나 측면 펜더의 디자인도 모두 달라진 것이죠. 전면부 전체의 금형을 모두 바꾼 것인데요. 하다못해 도어 내부의 작은 플라스틱 하나의 디자인만 변경해도 금형을 새롭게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비용이 많이 발생되죠. 하지만 이번에는 얼굴 전체를 싹 바꿨습니다. 그래서 현대차가 작정했다는 것인데요. 기존 헤드램프가 있었던 자리는 완전히 막아버렸습니다. 그럼 헤드램프는 어느 쪽으로 이동한 것일까요? 헤드램프의 위치는 보닛 아래쪽으로 이전보다 확실히 낮은 쪽으로 이동했습니다. 그런데 이런 모습은 최근에 출시된 어떤 차량이 떠오르지 않나요? 성공적인 페이스리프트를 단행한 신형 소나타와 유사하죠. 굴곡 없이 범퍼까지 쭉 떨어지는 파워돔 디자인이 특히 그렇고요. 또한 헤드램프의 위치마저도 소나타를 연상시킵니다. 소나타는 단종설까지 거론되었다가 페이스리프트로 출시가 되면서 현재는 높은 인기를 얻고 있죠. 최근에는 월간 전체 판매량에서 1등을 차지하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본다면 디자인은 자동차를 선택하는데 가장 중요한 포인트이죠. 새로운 아이오닉 6N은 확실히 신형 소나타의 디자인과 결을 같이 하는 것 같고요. 헤드램프 아래는 작은 픽셀들이 보이는데 이 눈빛은 설마 엔비전 74의 얼굴일까요? 현대차의 하이퍼카라고 할 수 있는 엔비전 74가 처음 공개가 되었을 때 사실 너무 충격적이었습니다. 저는 비공개 행사장에서 이 차량을 먼저 봤는데요. 이걸 현대가 만들었다고? 이건 그냥 단순한 컨셉트일 거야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엔비전 74도 한정판 개념으로 양산화가 결정되었죠. 그리고 또 한 대 차량을 보셔야 되는데 아이오닉 6의 디자인을 아주 살짝만 변경한 RN22 눈빛을 조금 손본 것 같은데요.
눈빛만 달라져도 전혀 다른 차량 같죠? 아이라인을 조금 다듬은 것인데 확실히 더 멋져 보입니다. 그래서 원판은 너무 순진해 보여서 포르쉐가 아닌 비틀이 연상된다고 하고요. 같은 디자인의 차량이지만 아이라인만 더한 RN22E는 완전히 다른 차량 같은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새롭게 출시될 아이오닉 6는 현대차의 새로운 디자인을 보여주는 그런 차량이 될 것 같습니다. 금손을 가지신 유영맘모스님 채널의 예상도가 공개됐는데요. 새롭게 출시될 아이오닉 6의 얼굴을 미리 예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동안 아쉬움으로 가득 찼던 기존의 디자인은 앞으로는 완전히 달라질 것 같고요. 또 한 가지 변화가 있다면 헤드램프와 범퍼 사이에 전기 테이프처럼 보였던 한 줄의 가니쉬 디자인도 사라질 것 같습니다. 이 디자인은 좀 오래된 차량을 보는 그런 느낌이었죠. 진작 이렇게 나오지. 새로운 디자인은 기대감을 한층 높이는 것 같습니다. 측면부의 핵심 디자인은 휠 디자인인데요. 디자인을 잘 보세요. 딱 보는 순간 벤츠 AMG 정도는 돼야지 볼 수 있는 디자인이잖아요. 5스포크의 별 모양 디자인에 얇은 두 줄의 디자인은 스포티함과 동시에 고급스러움을 느낄 수 있죠. 와, 그런데 자세히 보니 두 개의 구멍이 있는데요. 이런 디자인은 애프터 마켓에서도 보기 힘든 그런 디자인이잖아요. 이렇게 완성도 높은 휠을 선보인다고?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현대차와 기아를 통틀어서, 아니 어쩌면 제네시스를 포함해도 지금까지 출시된 현대차 그룹의 모든 차량과 비교해봐도 멋진 디자인의 휠인 것 같습니다. 만약 여러분들이 아이오닉 6N을 구입하신다면 이 휠은 꼭 선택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측면부에는 한 가지 변화가 더 있는데요. 바로 사이드 미러입니다. 디지털 사이드 미러가 이제는 진짜 전기차에 걸맞는 디자인으로 달라졌습니다. 기존에도 디지털 사이드 미러가 제공됐죠. 사용할 때마다 고개를 가우뚱 가우뚱 했는데요. 그 이유는 디지털이라고 하기에는 크기가 너무 컸죠. 실내에서 보면 활용성이 높아진 점은 인정할 수 있지만 이렇게 커야 될 이유가 사실 없죠. 도시락만한 크기의 디지털 사이드 미러는 크기도 크지만 주행을 마치고 미러를 접을 때도 거의 접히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더욱 가우뚱했는데요. 포착된 차량을 보면 크기를 포함해서 디자인까지 싹 달라졌습니다. 진작 이렇게 했어야죠. 기존 사이드 미러보다 절반, 아니 그거보다도 확실히 많이 줄어든 것 같은데 이제야 뭔가 제대로 갖춰가는 것 같습니다. 그럼 후면부 디자인은 얼마나 달라질까요? 뭔가 많이 다르죠. 기존의 스포일러가 제거되었습니다. 새로운 후면부 디자인은 정말 커다란 윙 스포일러를 새롭게 얻게 되었는데요. 사이즈가 정말 크죠. 순정에서 이 정도 사이즈라니, 확실히 아이오닉 5 N보다 훨씬 스포티한 디자인에 좀 더 개선된 성능을 갖춘 전기차가 아이오닉 6가 되겠죠. 두터운 위장막 커버가 제거된 모습은 이제는 확실히 괜찮아 보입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N모델에는 어떤 퍼포먼스를 기대할 수 있을까요? 당연하겠지만 아이오닉 5를 베이스로 다양한 기능이 추가될 예정인데요. 아이오닉 5에서 선보인 다양한 기능들이 있었죠. 드리프트 기능은 시승장에서 저도 정말 놀랐던 기능이고요. 내연기관 차량 같은 변속 느낌과 조합이 되면서 감탄을 하게 됐는데 이 기능이 N-Shift 기능이었죠. 새로운 N Active 사운드로 전기차뿐만 아니라 내연기관 같은 쾌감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해외 매체인 드라이브에서는 RN22E에 적용된 롤링 랩 기술이 새롭게 아이오닉 6N에 추가된다고 알려졌고요. 이렇게 된다면 아이오닉 5N보다도 진일보한 고성능 전기차를 기대해 볼 수 있겠죠. 전기차에서 가장 중요한 배터리 사이즈의 경우 84kWh가 제공되고요. 주행거리는 아이오닉 5N이 복합연비 기준으로 351km를 주행할 수 있는데 이거보다 좀 더 개선되었을 것으로 예상합니다. 기본 출력은 당연히 600마력이 넘고요. N Green Boost 모드를 사용하는 경우 650마력 수준까지 발휘가 되는 것으로 알려졌고요. 제로백은 당연하겠지만 3.5초 이내가 될 것 같습니다. 여기에 N전용 콘텐츠가 제공되고요. 인포테인먼트의 두뇌라고 할 수 있는 CCNC가 드디어 새롭게 탑재될 예정입니다. 최신 차량에서 CCNC 정말 중요한 부분이죠. 이 정도라면 아이오닉 5도 출시가 되고 나서 포르쉐 타이칸과 비교될 정도로 높은 평가를 받았는데요. 아이오닉 6는 좀 더 낮은 차체에 좀 더 다이내믹한 주행 성능을 기대해 볼 수 있겠죠. 아이오닉 6는 25년, 즉 내년 상반기에 출시가 예상됩니다. 드디어 위장막 커버가 제거가 되면서 새로운 디자인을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아이오닉 6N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알려주세요. 다음 소식도 기다리지 않고 빠르게 받고 싶다면 채널에 구독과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 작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구독과 알림 설정을 통해서 정확한 신차 정보를 빠르게 만나보세요. 감사합니다.